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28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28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되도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여러 말씀들 중에 위에 가만히 보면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오늘 시편의 말씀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가운데서 성지 순례에 관한 시입니다. 성전 순례 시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복, 형통, 번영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의 말씀에도 복에 관한 말씀이 있지만 오늘은 짧은 6절 가운데서 네 번이나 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본문 말씀은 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말씀이 복을 받는 비결, 번영하는 비결, 만사 형통하게 하는 비결을 담은 말씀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즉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읽기 쉬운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받고 싶고 형통하고 싶고 번영하고 싶어서 하나님을 끌어들여서 하나님을 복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은 전혀 다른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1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편의 수많은 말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의 말씀은 시입니다. 감탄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도 제대로 번역하면 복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들이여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복되도다. <clears throat> 시편의 오늘 본문 말씀은 복되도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세르로 시작합니다. 복되도다, 복되도다, 복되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을까 하고 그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감탄스러운 거예요. 복되도다. 아이쿠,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길을 걷는 사람들마다 복이 있도다. 복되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그의 길을 걷는 자들이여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복되도다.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면 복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들이여. 그러면서 2절에 이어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가 수고한 대로 먹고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될 것이다. 이것이 복되고 형통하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조금은 실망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교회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또 여러 봉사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복을 주시지 하는 <clears throat> 기대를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는 어떤 로또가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복, 어떤 사람들은 아이쿠 집을 샀는데 아이고 갑자기 집값이 올라서 그것 때문에 몇 천만 원 벌게 되었다. 어떤 사람은 우연찮게 주식을 샀는데 주식이 갑자기 많이 오르게 되어서 이야, 이제까지 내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한 것보다 더 큰 돈을 만지게 되어서 이것이 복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복되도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복되도다, 그것이 형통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복하면 우리는 뭐 대단하고 크고 놀라운 것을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의외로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땀 흘려 일해서 먹고 사는 것이 복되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수고한 대로 거두고 땀 흘린 만큼 대가를 받는 그것이 복되고 형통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이 사실 우리 현실에서는 너무 먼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뿐만 아니라 전 세계 자본주의 구조는 땀 흘려 일한 만큼 대가를 받고 복된 삶을 누리기에 어려운 형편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땀 흘려서 열심히 일하고 정직하게 살고 나쁘지 하지 않고 그저 수고한 만큼 살기를 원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자식들 학원 보내고 또 집을 마련하고 행복한 삶을 영유하기에는 부족한 사회적인 구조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부동산에 또 주식에 아니면 로또에 아니면 뭐가 하면 돈을 번다더라, 뭘 하면 돈을 번다더라 하는 것에 쫓아가는 사회입니다. 사실 이런 사회적인 구조 앞에서 우리가 그저 복되도다, 땀 흘려 일한 만큼 벌고 사는 것, 그것이 복되도다, 수고한 만큼의 것을 가지고 누리는 것이 복되도다 하는 것이 결코 받아들이기 어려운 문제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이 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되도다 하는 것은 수고한 만큼 땀 흘린 만큼의 대가로 행복한 삶을 영위하며 살 수 있는 것을 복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선언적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개인적인 마음으로 살아가기에는 우리 사회의 구조가 너무나도 단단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사람들이 연대하여서 이 돈이 돈을 벌고 물질이 물질을 새끼치는 이런 불의한 구조에 맞서서 어떻게든 땀 흘려 일한 사람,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 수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수고한 대로 먹을 거, 그것이 감사하고 그것이 은혜인 줄 알고 살아가는 것이 복 중의 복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3절 말씀에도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 그런 하나님의 선물이 선물될 수 있는 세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손잡고 함께 연대하여서 더 이상 투기나 더 이상 일확천금의 노예가 되지 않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수고한 만큼 낙을 누리는 삶, 넘치도록 쌓고도 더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 땀 흘려 일한 것이 더 행복한 세상이 복되도다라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나무 같으리로다. 복되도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복되도다. 내 식탁에 둘러앉아서 자식들을 보는 것이 복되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편 기자는 복이 뭐 대단한 것이 아니라 엄청난 그런 것이 아니라 그저 소소하고 일상적인 것이 복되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저 가정에 아내와 남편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포도는 아주 풍성한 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결실한 포도 같으며 하는 것은 그 가정의 자녀들과 그 가정의 행복이 주렁주렁 열리는 것. 물질이 아니라 아내가 있어서 남편이 있어서 함께 둘러앉아서 자녀들과 오손도손 밥 먹는 일상이, 그 소소한 것이 복되도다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는 그동안 잊고 지내왔던, 감사할 줄 모르고 하나님의 은총인 줄 모르고 살아왔던 수많은 소소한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한 하나님의 은총이었고 선물이었는지 우리가 지금 절실히 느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교회에 올라와서 예배드리고 함께 행사를 하고 함께 찬양을 하고 함께 식탁 교제를 하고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주방 봉사를 하며 서로 웃고 서로 얼싸안고 서로 반갑게 악수하던 그 소소한 일상이 복되도다. 가정의 저녁에 모여서 함께 둘러앉아서 함께 식탁 교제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복되도다. 가족이 함께 조그마한 식당이라도 가서 함께 식사를 하고 옷을 고르며 쇼핑을 하는 그런 소소한 일상들이 복되도다, 복되도다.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큰 복인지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 같은 복을 얻으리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을 공동번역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보아라, 야훼를 경외하는 자는 이렇게 복을 받으리라. 보아라, 분명히 보아라, 땀 흘려 수고하는 것이 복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땀 흘려 수고한 대가를 받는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소소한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은혜 가운데서 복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 복이라고. 보아라, 보아라, 보아라. 너희들이 살아가는 그 소소한 일상들이, 너희들이 땀 흘려 일한 그 대가로 살아가는 그 소소하고 평범한 그 모든 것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복받은 삶이를, 그것을 보라고 우리에게 똑똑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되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복을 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땀 흘려 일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다른 것 욕심내지 아니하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그저 살아가는 소소한 일상들이 하나님 주신 얼마나 큰 복인지 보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고단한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총을 헤아려 볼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보물을 발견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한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말씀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제사장은 이 말씀으로 이스라엘 성전에 올라온 백성들에게 복을 선포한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오늘 시편 말씀은 성전에 올라가는 시입니다. 이제 성전을 순례하는 사람들이 모두가 성전에 올라왔을 때 제사장들은 그들에게 복되도다, 너희들의 소소한 일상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로다라고 선포할 뿐만 아니라 이제 제사장은 수많은 순례객들을 향해서 친히 복을 빌어줍니다. 주께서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영원토록 내리시기를, 예루살렘이 받은 은총을 보면서 살게 될 것이며 아들, 딸, 손자, 손녀를 보면서 오래오래 살 것이다. 이스라엘의 평화가 깃들기를 하고 백성들에게 복을 빌어줍니다. 사실 부족한 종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는 은혜와 함께 아울러 복을 선포하는, 복을 빌어주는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새벽마다 한 가정 한 가정 한 명 한 명 이름을 불러가며 복되도다, 하나님께서 모든 가정에 복을 주시기를, 고3 학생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중학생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어르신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평생토록 대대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우리가 경험했던 그 놀라운 사실들이 계속해서 대대에 이어질 수 있기를, 아들, 딸, 손자, 손녀대로 여호와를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 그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복인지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말씀은 복되도다 우리에게 선포하면서 땀 흘려 일하고 정직하게 벌어서 살아가는 그 소소한 일상, 가정에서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며 우리가 소중한 줄 몰랐던 그 소소한 일상들이 하나님 주신 선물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 뿐만 아니라, 부족한 종뿐만 아니라 우리 벧엘교회에 올라오는 모든 성도들이 서로를 향해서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축복해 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땀 흘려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복되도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뭐 대단히 사업이 잘 되어서 큰 돈을 벌고 우리가 예기치 않게 투자했던 곳에서 대박이 나며 그런 것들이 복이 아니라 땀 흘려 정직하게 일한 것이 그 대가로 소소한 가정의 일상과 자녀들과 함께 식탁 교제를 하며 우리가 소중히 여기지 못했던 그 소소한 일상들이 복되도다, 복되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깊고 영안이 깊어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소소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선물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복의 근원의 삶을 살며 다른 사람의 복을 빌어줄 수 있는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가 그간 소중히 여기지 못했던 예배의 일상이 회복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식탁 교제를 하며 서로 봉사하는 그 소중한 일상이 회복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배를 마치고 각자 가정에서 흩어져서 예배에 오기 전에 가족과 함께 쇼핑을 하며 잠시 여행을 떠나서 수다를 떨며 함께 식사하며 함께 영화를 보는 그 소중한 일상들이 회복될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